아니, 그분이 한다니까 진짜.
일체의 상처 입으면
내가 제대로 맞은 거야.
시몽, 너는 아느냐?
아니, 나는 그거 못해 지금 이거.
아, 진짜 떨린다.
어? 와, 이거 진짜 내가 어이 바뀐다 지금. 아니, 꼬리 다치잖아. 꼬리 다치잖아.
몇 번이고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세 명, 통과하는 세 명이 나올 때까지 문제는 알겠습니다.
같은 문제는 아니죠? 같은 문제로 계속 한다고요?
하나, 둘, 셋.
아니, 무슨 승기 사법고시 보는 애 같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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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닝 페이퍼 다 찍어.
아니,
이게 컨닝 페이퍼가 아니지.
아니,
내가 정리한 건데. 아니, 내가 정리한 건데. 아니, 내가 정리한 건데.
정리한 게 아니야.
알았어, 뭐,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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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찢었어. 아, 진짜 정리했어요.
야, 넣었어, 이미 넣었어.
어!
와, 진짜. 드디어 잠자리 복불복 대회를 펼쳐보도록 하는데 말이죠. 오늘은 그 청고밥의 가을의 계절의 특성을 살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독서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그동안 마음속에 누구의 두뇌가 뛰어난지를 알아보는 게임이 아니라 누구의 두뇌가 떨어지는지를 저희들 밝혀내는 코너가 되겠습니다.
리얼로 임하실 겁니까?
예?
리얼로 임하실 겁니까?
저는 뭐 코믹으로 가려고 예상합니다.
아.
그러면 밖에서 주무시는 거예요?
아, 제가 저, 유독 오늘 짱돌 때문에 제가 이, 이런 말씀 드린 게 아니고 제가 아까 계곡에서 지금 꼬리뼈 지금 상처를 당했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네.
그래서 뛰어와서 여기 자리에 먼저 앉는 사람이 문제를 먼저 풀 수 있대요.
네. 뛰어와서요?
뛰어와서? 예.
어디서 뛰어와요?
저 뒤에서 저 뒤에서 준비해가지고 진짜 순위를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불리하니까
예.
어떻게 해야 될 퀴즈를 좀 저는 여러 해를 시켜주시겠습니까?
서서 하세요, 서서 그냥.
아, 나는 오늘 왜 여기 좀 찢어야 되거든요.
된다고요?
무조건 일 번으로 앉으세요, 그러면.
예?
그럼 형이 무조건 일 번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아니, 그것은 아이,
아니, 무조건. 아니, 형, 형 계세요. 무조건 일 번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그것은 정신당당하지 못하잖아요.
아니, 이게 며칠.
내가, 내가 아랫목에서 이게 엉덩이를 좀 찢이겠다는데 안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일 번, 일 번으로 풀 수 있게 해주신다.
맞춰야 찢이잖아요.
저.
승기야, 카메라 네 마 봐봐. 뒤로 봐봐. 내가 파스 보여줄게. 자.
아하, 아니, 왜 엉덩이를.
됐어?
하얀 속살인데요?
자, 아니 목이 얼마나 들은지 아니?
어디?
어?
어디지?
야, 그 파스 내가 붙였다.
얼마나 아픈지 알겠어?
아, 왜 멍이 안 보이지?
그, 그 사이다가 그걸 어떻게 이렇게.
어, 내가 넣었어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아니 이렇게 쑥 집어넣어서 이렇게.
아,
되게 이쁘게 붙였어.
기가 막히게.
자, 이 라인 지나가기 없기다.
네.
스타트, 오케이?
네.
이 라인.
보여?
음. 왜?
그 안에 지나이가 어떻게 보여?
물 없나 물?
어차피 김씨하고 이승기는 우리가 못 잡아. 얘도 둘이는 어차피 떠질 거고 너랑 나 싸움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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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식으로 봤을 때, 아이큐로 볼 때.
오케이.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삼장법사와 삼장법사와 손오공. 삼장법사와 손오공.
정답!
하나,
정답!
정답. 하나, 둘, 셋.
서유기!
틀렸습니다.
왜? 삼자법사 서로구 나오는데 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알았어. 저로 돌아가야 돼, 저로 돌아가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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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듣고, 다 듣고, 다, 다 듣고 답해.
자, 문제 계속 드리겠습니다.
예.
꼴찌로 들어가.
삼장법사와 손오공, 사오정, 저팔계가 불경을 얻기 위한 여정을 그린 서유기에서 과연 삼장법사 일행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
상욱이가 앞쪽이니? 성우가 우측 저 지미집.
자, 하나, 둘, 셋.
해반. 해반.
땡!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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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모, 모르면 나 양보해요. 모르면 양보해.
어?
아, 해반이라 열반?
모르면 양보해.
뭐라고?
모르면 양보하라고요.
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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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어.
알아? 알아? 진짜 알아요? 알았는데 틀리면 짱돌.
뭐라고?
인정.
<laughs> 최종 종점?
양보. 빨리 해, 형.
어?
자, 강호동 정답. 하나, 둘, 셋.
몇 글자입니까? 예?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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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땡! 나와.
아, 하지마, 아파!
은지원 정답.
아, 하지마, 아파!
은지원 정답. 하나, 둘, 셋.
오행산! 오행산!
땡!
오행산 아니야?
야, 삼장법사만 딱 나온 거 아니야?
빨리요.
하나, 둘.
아니야. 야, 삼장법사만 딱 나온 거 아니야?
빨리요.
하나, 둘, 셋!
아까 너 뭐라고?
해인사.
여기는 해인사야, 너는.
나야, 그 다음에 나야, 그 다음에 나야.
어. 한 번 더 꺼치지, 한 번 더 꺼치지.
스님 아니야?
아! 아!
둘, 셋.
아!
열반?
땡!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열반? 반자로 끝나나 보다.
네, 아니야, 아니야.
자, 하나, 둘, 셋.
햇반?
에이, 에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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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아.
왜?
어, 알지?
나 알 것 같아.
어?
왜?
어?
어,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봐. 아니, 아니 모르겠는데?
최종 목적지요.
예.
인도.
정답!
아!
아니, 왜 인도를 가?
인도. 인도, 인도.
아니 왜 중국 중국 거기서 왜 인도까지 가?
어, 그 뉴델리 아니에요?
뉴델리. 아, 인도.
뉴델리 정확하게. 아니,
오행산은 뭐예요, 그러면?
보행산이 어디예요?
오행산 처음 듣는.
서유기 나오던데 오행산이? 거길 왜 간 거야, 그러면?
너는 해인사를 왜 나온 거야?
네? 해인사.
기다려.
해인사 스님이잖아요. 가장 유명한 절, 해인사. 형님 저팔계가 그걸 몰라요.
손오공이 그것도 몰라?
왜냐면
네가 모르는데 왜 걔네들이 걸로 가?
어차피 이승기가 나갔다고 했을 때는 그렇게 특이한 상황이 아니야.
당연한 거야.
야, 김치형
당연한 거야.
들어 들어.
막어. 김치형 막어.
아, 김치 내버려도 돼.
이승기 통과죠 그럼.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진짜 못 뛰겠다니까.
전 세계적으로 판타지 소설의 붐을 일으킨
지금.
형! 형! 아!
판타지 소설의 붐을 일으킨 해리포터에서
아, 이거 모르는데.
해리포터와 친구들이 마법을 배우기 위해서 다닌 마법 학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몰라.
자, 엠씨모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땡!
간달프. 아.
땡! 자, 마법 학교의 이름입니다. 마법 학교. 자, 이수근 하나, 둘, 셋.
매직스쿨.
아! 아, 뭐였지? 아, 미치겠다.
자, 강호동.
뭐야?
강호동 하나, 둘, 셋.
자, 영모고등학교 육십삼입니다.
뭐야? 아, 봤는데 거기 거기로 거기로 모여라 이러잖아.
아, 아, 뭐였지?
해리포터가 다닌 마법 학교의 이름.
포 포터야 글로 와라 이러는데.
아!
일단 도전하세요.
아, 뭐, 뭐 내가 알아야 아무 얘기를 하지.
나 알았어, 나 알았어. 첫 글자만 알려주면 안 돼요?
아,
아직 도전 안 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힌트는 안 드릴게요.
아, 이름 따로 있어?
자, 김씨 하나, 둘,
있어, 있어요.
외국 외국 이름이지.
셋.
있어, 있어요.
김씨 하나, 둘, 셋.
외국 외국 이름이지.
외국 이름이에요.
마술 아카데미?
아,
해리포터가 갔던 학교?
학교 이름이 있어요. 아, 거기가, 아, 아, 영화에 나오잖아요, 영화에.
자, 정답은 힌트 드릴게요.
완전 모르는 건데.
네 글자입니다.
뭐야?
자, 강호동 하나, 둘, 셋.
아, 지금 잠을 못 자서 머리가.
아, 나 뭔데 안 아는데.
아카데미.
나, 나.
자, 엠씨몽 하나, 둘, 셋.
첫 글자 몰라. 아, 교환생 교환생 이름.
땡!
우지와트.
땡!
우지와트.
약간 비슷했어요.
아, 나 아는데.
약간 비슷했어요.
뭐라
아.
뭐, 뭐가 비슷해? 어디가 비슷해?
우지아트라 그랬어? 너 뭐라 그랬어? 오지아트라 그랬어?
자, 엠씨몽이 거의 절반은 맞췄습니다.
뭐 뭐라 뭐 했는데 뭐 했는데.
오지 오지 오지아트라 그랬어.
아, 안, 안 알려줘, 안 알려줘. 안. 어?
오지아트, 오지아트.
아! 아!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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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셋.
오즈아트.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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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왜 그래? 왜 그래? 너 알아, 맞췄잖아. 맞 들어가.
조시아트.
나, 나.
땡!
아, 맞아. 빨리 나 알 것 같아요. 형 알 것 같아.
오케이.
엠씨몽.
오이와트.
아트 맞아요?
자, 뒷글자 두 글자만 가르쳐 드릴게요.
네.
와트.
와트?
오리와트.
땡!
아, 아,
몇 아트? 진짜.
아트.
두 번째 글, 두 번째 글자만 알려줘.
오즈워트?
어.
땡!
두 번째 글만 알려줘.
아, 여기 제작진이 보이셔.
모르는데? 두 번째 글자만 알려줘.
블루아트.
유아트요? 유아트?
진짜 아니야. 진짜, 진짜 아니야.
세리.
강호동 하나, 둘, 셋.
짱돌아트?
아, 이거, 이거.
자, 힌트 하나 더 드릴게요.
아!
뭐뭐 와트죠?
네.
맨 앞 글자가
야, 그거 알려주면 진짜 다 안다.
어, 겨울에 추울 때 손 불 때 이렇게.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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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자, 그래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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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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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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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맞아, 가위바위보.
왜 그래, 왜 그래. 손, 손 불 때?
어? 어.
뭐야, 손. 손 불 때 뭐.
자, 김씨 하나, 둘, 셋.
호지와트?
호는 맞나?
호도! 호, 호와트!
아니, 손 부은 거라며.
하나, 둘, 셋.
호지와트.
땡!
아, 왜?
아, 줄 서, 줄 서, 줄, 줄 서, 줄 서, 줄 서.
겨울에 손,
자, 은지원 하나, 둘, 셋.
겨울에 손 이렇게 꽁, 손, 꽁꽁 아트! 꽁꽁 아트.
그거랑 손, 손 부은 거랑 연관이 있어요?
자, 호까지는 맞습니다.
예, 예.
아!
자.
호상아트! 호상아트 아니에요?
아!
아!
아! 호슈아트.
땡!
아, 이거.
호, 뭐, 와트죠?
예. 아, 네, 네, 네.
아, 너 가만 있어봐. 왜 그래?
정답, 정답, 정답.
왜, 아예 앉아있으면 어떡해.
지혜 없잖아.
정답.
지혜 없잖아.
정답. 정답.
아이, 신이야.
비켜봐라고. 좀 비켜봐줘. 비켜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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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막아? 하잖아. 달라고. 비켜봐라고. 이게 뭐예요?
야, 빨리 느끼지.
어, 비켜질 거.
네.
미친 짱돌.
호, 뭐, 와트죠?
예, 예.
거기 들어가는 글자가 자, 이것, 저것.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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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요와트! 호요와트!
정답, 정답, 정답!
엠씨봉 하나, 둘, 셋.
호그와트.
아, 맞았다.
정답!
야!
아니, 알려줬지?
이것 저것 그거, 이것 저것 그거, 이것 저것 그거, 이것 저것 그거, 이거.
안 하셨어, 안 하셨어.
이것저것 요것 아니에요? 이것저것 요것.
써.
이미 두 명이 열애 되셨고요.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네?
조용히 계속 다치고 있는데, 그냥.
끝까지 더 아, 너 알았어.
내주세요.
아유, 미안해요.
타협이란 건 없어, 인생이랑.
아, 방송을 위해서 그랬던 거죠.
자, 문제 드릴까요?
형이 더 멋있게 맞출 수 있었잖아요, 딴 거.
역사 없어요? 세계사
아, 그냥 하세요. 아.
됐어요?
자, 문제 드립니다.
야, 너는 짱돌 이미지 없잖아. 너 놔둬봐.
이십 세기 한국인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소설은 태백산맥입니다.
어.
태백산맥의 주요 배경이 되었던 곳으로
내가 아까, 어, 이거 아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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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상 문제, 예상 문제.
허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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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나한테 알려준 거. 우와.
허다!
형, 예상 문제.
허다!
자,
정답 해야죠.
강호동 하나, 둘, 셋!
지리산!
땡!
아니야? 아니야, 이거 카메라 감독님 얘기했어. 카메라 감독님 얘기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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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서, 줄 서, 줄 서, 줄 서.
아니야?
형, 형 일단 앉아.
아, 아니야, 나 듣고 해도 돼, 듣고 해도 돼.
아, 그러니까 앉아서 들어야지 형.
어, 앉아서 들어.
자, 문제 계속 드릴게요.
네.
태백산맥의 주요 배경이 되었던 곳으로 소설 속 사건들이 펼쳐졌던 현부자네 고가, 양조장, 남도여관 등이 현재도 그, 현재에도 그대로 보존되고 있는 이 곳은 어딜까요? 현재 지명으로 말씀해 주세요.
보존돼 있는데요?
중국이지 지금 중국. 거긴 중국이야.
네? 태백.
태백산맥의 배경이 중국이라고요?
태백산맥.
자, 빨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정답!
이수근 하나 둘 셋.
청학동? 어디야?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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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앉아, 바로 앉아.
어, 김씨 안 하보다!
어. 준비. 하나. 감독님, 바로 하나, 둘, 셋, 빨리 해야죠.
자, 은지원 하나 둘 셋.
민석 민석조?
땡, 해.
땡.
아, 이거
보존돼 있는 어렵다.
자, 김씨 하나 둘 셋.
삼척?
땡. 자, 힌트 드릴게요.
왜? 세 글자야. 세 글자야, 세 글자.
자, 정답은 무슨 도, 무슨 군, 무슨 읍까지인데요. 첫 번째 도 단위만 말씀드릴게요. 전라남도.
어!
자, 강호동 하나 둘 셋.
울릉도.
전주시.
아니, 읍이라니까요.
땡. 제가 무슨 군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자, 이수근 하나.
읍으로 간다 그랬죠. 전라, 전라북도? 무슨 읍, 무슨 리.
전라남도요.
전라남도. 전라남도.
전라남도 무슨 군 무슨 읍입니다.
전라남도 횡성군.
횡성은 강원도잖아.
땡!
어디서 전라남도? 아, 아. 전라남도. 전라남도.
자, 여러분 마지막 힌트입니다.
우리 갔다 온 데죠?
저희는 못 갔고요. 앞으로 갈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전라남도
업을 가라, 업을 가라, 잘해, 업을.
보성군이고요. 땡땡 읍인데요. 힌트 드릴게요. 꼬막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아, 나 갔다 왔다, 이거.
꼬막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아, 나 갔다 왔다, 이거. 갔다 왔다. 체험 삶 현장 갔다 왔어, 나. 어, 진짜 갔다.
강호동!
꼬마캐로 갔다 왔어. 꼬마캐로 갔다 왔어. 아!
자, 강호동!
아!
강호동!
아, 앉아, 앉아, 앉아.